실장님 질문 드리겠습니다.
네.
그 윤석열 정부가 이래서 망한 거예요. 답을 정해놓고 그 답이 나올 때까지 수사하고 털고 털고 하다가 답 안 나오니까 계엄하고 그래서 망한 겁니다.
네.
저렇게 답 정해놓고 어, 대통령실 운영하면 안 된다는 걸 정확하게 보셨으니까 그렇게 안 하실 거라고 봅니다. 제 질의 전에 하나만 말씀드리겠는데 계속 야당에서 김현지 부속실장은 입이 없냐, 왜 안 나오냐라고 말씀 주시는데요. 우리가 여야가 일반 증인이 합의가 됐으면 주진우 의원님은 증인석에 있었을 겁니다. 이게 그 국민의힘에서 저 제공한 일반 증인이고 이게 민주당에서 제공한 거예요. 김현지, 주진우 다 들어가 있어요. 이게 여야가 합의가 돼 있으면 우리 주진우 의원님께서는 증인석에 앉아 계셨을 거예요. 그거 무서워가지고 뭐 반반 치킨이니 출석 시간을 조정 못하니 일반 증인 합의 안 했고 지금 김현지 부속실장 안 나온다고 계속 거짓말 하시는 것밖에 안 보이는 겁니다. 지금 홍보수석, 통합수석 어디 갔습니까? 양해 받고 본인 업무하러 예결위 갔죠?
네.
왜 거짓말 하십니까? 양해 되네요. 오전만 하면 안 된다면서요. 오전 양해 받고 나갔네요. 그 이해를 못 하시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. 일시 불출석이라고 이 자료에도 나와 있잖아요. 일시 불출석이라고. 근데 김현지 비서관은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더 웃긴 거고, 증인 합의자 일주일 전에 불발됐습니다. 근데 그 증인 명단에 있던 사람이 갑자기 국정감사 당일날 감사위원으로 슬그머니 보임을 해요. 이게 이해충돌 소지 있는 거 아닙니까?
양쪽이 다 하고 있는 양쪽이 다 하고 있는데.
원래 운영위원이 아니었던 사람이라서 증인으로 신청하려고 했는데 증인 신청 불발되니까 갑자기 감사위원으로 와요. 그게 이해충돌이라고 말 못합니까? 그렇게 와가지고 출석 못해서 마이크도 없는 김현지 부속실장을 계속적으로 모욕하고 비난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진짜로 부르려고 했던 겁니까? 본인들이 안 불러가지고 정치적 이익을 누리려고 했던 겁니까? 의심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